자, 이번 종목은 아이티센 글로벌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티센글로벌, 지난주 목요일에 급등으로 마감을 했고요. 뭐 기관이 20만 정도 들어왔고 외국인은 10,806주 매도를 했고요. 누적으로 좀 볼게요. 누적으로 보면 외국인이 38만 5천 주, 기관이 56만 9천 주, 기타 법인이 15,358주, 이렇게 수급이 조금은 들어오는 종목이다. 특히나 기관이 좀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다. 연속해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외국인도 순매수가 좀 들어왔다가 약간씩 팔고 중간중간에 이런 모습이 좀 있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래, 차트 바로 볼게요. 차트 보면 급등이 나와줬고요. 급등이 나와줬고, 얘가 아마 상장 이래로 가장 높은 가격, 신고가죠. 완전 신고가. 상장 이래 가장 높이 올라간 그런 종목이다. 14,950원을 찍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매물대가 있다 없다? 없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데이터가 없어요. 데이터가 없고, 뭐 여러 의견들이 있죠. 위에 매물대가 없고 신고가면 조정이 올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더 쉽게 올라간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누가 맞다 이렇게 보긴 좀 어렵겠고요. 저도 뭐 경우에 따라서 틀린 것 같아요. 뭐 종목에 따라서 틀린 거고, 언제 또 호재 뉴스가 터지느냐 그 시점에 따라서 틀린 거고, 그리고 올라왔던 그 신고가를 찍게 했던 그 재료가 뭐냐에 따라서 또 틀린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냥 저의 기준은 뭐냐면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거래량이 여기 보시면 동시간 대비해서 몇 프로가 늘어나는지가 보일 겁니다. 216.38%가 늘어났고, 총 거래량은 평소보다 어제죠. 직전 거래일보다 313.36%가 증가를 해서 마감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전에 동시간 대비해서 음봉으로 바뀌는지, 그러니까 전의 동시간 대비해서 몇 프로가 늘면서 음봉으로 바뀔 때, 그때 이 종목은 수익 실현을 하던가 손절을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요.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아이티센 글로벌이고요. AI와 STO, 토큰 증권이죠. 디지털 자산 관련주로 이재명 정부의 AI 분야 확대 투자를 한다 그랬죠. 후보 때부터 100조 원을 AI 분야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STO는 지금 관련 법안이 네, 올해 초죠. 올해 초에 일단은 너무 법안이 올라갔었죠. 통과가 됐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STO 시장 도입이 빠르면 올해 9월 내지 아니면 내년 초 이렇게 도입이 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TO 시장 도입에 대한 기대감도 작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장 이후 최고가 달성 위에 매물대가 없어서 차트 분석이 큰 의미가 없습니다. 거래량 분석으로 보는 게 맞을 듯 하고요. 영업이익은 양호한데 당기순이익이 적자 흑자 좀 왔다 갔다 해요. 요즘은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다. 유동주식 주식 비율은 높은 편이고요. 전일 동시간 대비해서 100% 이상 거래량 터져주면서 음봉 전환 시, 그러니까 이 조건이 두 개가 다 나올 때 수익 실현 또는 손절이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봉으로 전환을 했는데 전일 동시간 대비해서 100% 이상이 터지지 않았다 그러면 홀딩을 좀 하고, 100%가 터졌다 그럴 때는 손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아니면 반대로 100% 이상 거래량이 터졌는데 아직은 양봉을 유지한다 그러면 홀딩 하시고, 음봉으로 전환이 됐다 그러면 바로 수익 실현 또는 손절하는 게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요. 아이티센글로벌 살펴드렸고요. 그럼 내일도 오케이.